정신과 환자들에 대해서 함부로 하지 않고 인격적으로 대우하는 그런 유명한 정신과 병원으로 확실하게 세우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리해고를 분쇄하는 그 투쟁에 끝까지 함께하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동안에 너무 우리 노동자들이, 우리 용인 정신병원에 있는 우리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참고 살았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병원의 재단의 방침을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까, 조합원 여러분?
네. 결코 포기하지 않고 싸울 때 싸우고 승리한다는 그 마음 하나로 끝까지 싸웠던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보건의료노조 결코 지지 않는 싸움 하지 않습니다. 왜? 승리할 때까지 싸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 함께하면 끝까지 싸운다면 반드시 승리하는 싸움 되리라 봅니다. 투쟁!
평생을 바쳐 일한 우리들을 아무런 죄 없는 우리 환자에게 뒤집어 씌우고 책임을 지우려는 이와 같은 반인권적인 상황에 우리는 끝까지 저지해야 할 것이며 규탄하고 이겨낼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포기하면 앞으로 미래는 더욱 어두워질 것입니다. 첫 번째 파도를 잘 넘겨야 두 번째 파도도 수월히 넘길 수 있듯이 다음 파도를 준비할 수 있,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닥쳐온 첫 번째 파도가 넘다고 주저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투쟁!
대한민국 환자협조는 재단 측을 규탄한다. 환자권리 존중하라. 대한민국 환자협조는 재단 측을 규탄한다. 환자권리 존중하라. 환자권리 존중하라. 투쟁! 존중하는 반대로 정리하고 분쇄하자. 조합은 반대로 정리하고 분쇄하자. 정리하고 분쇄하자. 투쟁!